어머니 반갑습니다. 오랜만에 뵙네요. 안녕하세요.
네.
어, 그동안에 잘 쓰고 계셨는데요. 이제 기계 에이에스는 제가 잘 고쳐드렸는데, 어, 이게 써보시니까 어떠셨는지, 아까 뭐 감기 얘기하시는 것 같은데 좀 몇 가지 좀, 예, 써보신 대로 몇 가지 말씀 주시면 감사하겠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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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어, 얘기하고, 자, 그, 뭔가, 콩팥 수치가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. 아, 예, 예.
아, 그랬어요, 그랬어요? 어,
그, 그, 그게 좋아서 그렇고, 특별히 감기하고 목 아플 때, 그게 여기다가 엎드리가 있어요.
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? 목 아플 때. 아, 아, 우리 센터에서 가르쳐 준 대로, 어, 여기다 이렇게 뚜껑을 열고, 뭐 수건을 쓰거나 아니면 이렇게, 아, 그냥
엎드리 있으면 나서도 돼. 예, 이게, 예. 아니, 아무것도 안 쓰고, 그냥 여기다가 코로 대고, 그냥, 예.
코 대고 얼굴 대고 눈 감고 있으면, 예,
목 아플 때게 여기다 대고 호흡하게 되니까, 이거 나서도 돼요.
네. 어, 그러면 감기가 뚝 떨어져요?
예.
오, 잘 활용하고 계시네.
<laughs>
예. 예.
좋은 기계요.
음, 감사합니다.
예.
어머니 덕분에 제가 보람을 느낍니다.
어, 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
가, 감사합니다. 네, 안녕히 계세요.
예.
네, 네.